혹시 다친 곳은 없는지 해가 밝자마자 바로 의사 선생님을 모셨다. 다리는 물론 녀석의 상태를 구석구석 꼼꼼하게 살펴보는데
어, 네, 잠깐만. 머리 쪽으로 떨어져서 눈이 막 떨린다든지 어떤 불안해하는 그런 것들은 전혀 없어 보이거든요.
골절 부상도 없고 천만 다행이다. 나머지 녀석들의 건강은 어떨까?
애기들이 굉장히 건강해 보이는데요. 대부분 두세 마리는 최소한 죽게 되는 경우들이 많은데 여섯 마리가 다 고르게 건강한 상태로 보여져요. 그러니까 집에서 관리를 받은 애보다도 더 지금 상태는 더 좋아 보입니다.
어머나, 진짜 진짜야?
잠시 후 마실 나갔던 어미 고양이가 어느새 스리슬쩍 머리를 들이밀고 들어오는데,
일단은
그런데 어미에게서 뭔가 묘한 기운을 감지한 수의사.
배가 약간 빡빡하거든요.
아, 그래요?
예, 지금 보면 그죠? 배가 약간 배꼴이 좀 있어요. 그럼 혹시 임신 가능성도 있어요.
Oh my God. 또 임신이란다. 임신한 지 약 이십여 일. 지난 며칠간의 폭풍 수면과 식탐은 모두 임신 초기 증상이었던 것.
아우, 부끄러워서 말 못했다.
제가 얘를 처음 봤을 때는 쓰레기장에서 쓰레기통을 이렇게 뒤지고 있었는데
털이 하나도 없었대요. 막 그냥 다 벗겨지고 막 때리가지고 멍이 시커멓게 들고 반죽음이 다 됐더라.
지난 일월 상처투성인 몸으로 발견됐다는 어미 고양이. 사람에게 받은 상처가 얼마나 컸던지 오랫동안 학생들의 손길을 거부했지만 결국 진심은 통했고 보답하듯 새끼 여섯 마리라는 기적을 선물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기적을 준비하고 있다는 것. 학생들이 해야 할 일이 생겼다.
알려드립니다. 우리 학교의 마스코트 새끼 고양이들을 분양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고양이 입양을 원하시는 학교 구성원 여러분께서는 신청서를 작성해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모두의 미래를 위해 분양을 결정한 것.
고양이 예뻐했는데 아, 좀 간다니까 좀 슬퍼서요. 네.
그냥 학교가 좀 따뜻해지는 느낌? 좋았어요, 그냥.
야옹아, 잘 살아야 돼. 아, 귀여워.
분양을 하루 앞두고 학교에서 보내는 새끼 고양이 육남매의 마지막 밤. 따뜻한 안녕을 위한 담요와 든든한 앞날을 위한 음식까지.
마지막까지 정성을 다하는데. 그런데 그날따라 보금자리를 지키고 있었던 어미 고양이. 어미의 신호에 새끼들이 하나둘 따라 나오기 시작하는데 어미 고양이는 직감으로 새끼들과의 마지막을 알아챈 걸까. 여느 때와는 달리 새끼들을 정성껏 보듬고 밤새도록 품에서 놓지 않았다. 드디어 분양식 날 아침이 밝았다. 강당에 학생들이 모이고 주인공인 새끼 고양이 육남매도 자리에 섰는데, 아유, 녀석들 기특하게도 말썽 없이 자리를 잘 지키고 있다.
오늘 무슨 날이에요? 이상하게 떨리네요.
모든 준비가 끝나고
지금부터 양평고등학교 새끼고양이 분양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육백여 명의 전교생 중 각자 사연을 가진 여섯 명의 새 주인이 선정됐다.
제가 고양이를 분양받은 이유는 아빠가 건강이 안 좋아지셔서 양평에 왔을 때 동물을 키우면서 많은 위로를 받으셨어요. 근데 마침 학교에 있는 고양이가 새끼를 낳았다는 소식을 접하시고 키우면 좋겠다고 하셔서 분양 신청을 하게 됐어요.
얼룩 고양이는 아빠의 친구가 되고, 요 흰색 고양이는
네. 너무 좋네요.
과거 흰색 고양이를 길렀던 한 가정으로 가기로 했는데.